천기의 원소 인기가 지기의 세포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 인간에는 이 천기의 원소 인기가 생성해내는 생각 차원의 에너지가 있는 것이고, 또 이 육이 생성이 되면서 대자연으로부터 받은 에너지가 있는데 그게 마음이라는 것이죠. 마음은 빛의 에너지예요. 이것은 지혜라는 것이죠. 왜 내가 이 마음을 빛의 에너지라고 할까? 이 3차원의 지상에서 최고로 밝은 게 빛입니다. 이 빛을 가리켜 우리는 하느님이라 하는 것이고 천지 어버이라 하는 것이에요. 왜? 이 빛보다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차원은 없는 것이에요. 결국은 이 빛의 생성은 어둠에서 나왔다는 것이죠. 어둠이 없으면 빛이 없어요. 이 어둠이 빛을 감싸주기 때문에 이 빛이 비춰지는 것이죠. 그럼 결국은 이 빛은 무엇이에요? 이 빛은 뭐냐면 천 어둠에서 분리되어 나온 게 빛이다. 그러면 이 어둠에서 빛이 어떻게 분리되어 나왔을까? 어둠에서 빛, 그러니까 가벼운 건, 이 빛은 가벼운 건 위로 올라가고 무거운 건 밑으로 내려와 결국 떨어져 대폭발을 일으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무극의 차원, 이 어둠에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수많은 원소들이 있어요. 쿼크라고 그러나 제일 작은 원소, 그거보다 더 작은 원소들이 어둠, 그 무극의 천기의 원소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뻥, 우리는 이렇게 시장 가면 이렇게 쌀 뻥이 하고 뻥 튀겨지는 것처럼 조그만 쿼크 같은 게 분리되면서 대폭발을 일으켜 행성도 만들고 항성도 만들고 이 별나라를 만드는 것이죠. 삼라만상을 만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든 빛은 어디에서 나와요? 물질에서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물질은 어디에서 생성이 됐을까? 빛물질 차원에서 생성이 된 것이고, 그러니까 결국은 모든 물질은 없어진다는 것이죠. 지수화풍으로 돌아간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 에너지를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먹어야 하는 것인가? 그러니까 이 에너지를 먹기 위해 인간은 인육을 쓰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에너지 생성의 장소가 어디에인가?
천은 지에서 분리됐어요. 지기의 원소는 모든 천의 근간을 두고 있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것에서 보이는 것이 비롯되어 있다. 결국은 뭐예요? 천기는 고향이요, 지기는 타향이라. 이 삼라만상 지기, 인기가 인육을 벗고 돌아가는 곳이 저승의 삼천 대천 세계나 거기가 인간이 돌아갈 곳이 아니에요. 인기가 에너지 충전을 위해 잠시 쉬어가는 곳, 그 어떠한 집착의 공간이 있어서는 안 되는 그곳이 저승이어야 하는데, 저승은 언제인지 모르게 삼천대천 세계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한 쾌 한 쾌 자체가 모두 집착의 공간이 되어버렸다는 얘기예요. 비물질 세계에 삼천대천 세계가 존재한다는 것은 삼라만상 이승에서 물질로 그 육의 삶을 살아가면서 집착의 공간을 이루어낸 곳이 삼천대천 세계 저승이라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저승은 삼천대천이 있어도 비물질 차원이에요. 만져지지도 않고 잡혀지지도 않고 모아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 저승은 에너지 충전 공간이요, 이승은 행의 연장 공간이라. 그래서 이승과 저승은 타향과 고향이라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에너지 충전을 하기 위해 인간은 살아가는데, 그렇다면 최종적으로 인간이 에너지 충전을 위해 살아가는 곳이 왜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에너지 충전의 공간이 왜 필요한 것인가? 결국은 이 이승은 인간 세상에는 나중에는 업그레이드 시대쯤에 갖고 무엇이 형성이 되냐면 시장경제가 형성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 이전까지는 뚜렷하게 시장 경제가 형성이 되지 않습니다. 농업과 그 목축업, 대부분의 삶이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농업과 목축업은 뭐예요? 결국은 육생을 살아간다는 얘기죠. 먹기 위해. 그러니까 먹기 위해 일하는 것이에요. 내가 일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나 먹고 살기 위해. 너를 위하는 차원이 없어요. 모든 게 그래서 이 업그레이드 시대, 육생의 물질 문명이 최고조도 이를 찌우면은 전 세계가 어떤 경제가 자리하기 시작했습니까? 시장 경제가 자리하기 시작했어요. 그로 인해 갖고 5대양 6대 주는 이루 말할 수 없이 바쁜 공간이 되어 있어요. 하늘로 날아다니고 땅으로 굴러다니고 물 위로 떠다니고. 왜? 누가? 인간이 무엇을 위해? 소통을 위해. 소통을 한다는 것은 하나 되어 살아가기 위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떠한 소통을 위해? 너와 내가 만나기 위해. 그러면 너와 내가 왜 만나느냐? 어떻게 해서 너와 내가 만나느냐? 물질을 방편으로 인해 만나게 돼요. 내 육권사를 위해. 입으로 물질을 먹을 때 육의 에너지가 차는 것입니다. 천기의 원소 인기는 비물질이기 때문에 심 그 자체가 에너지를 충전을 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이 모든 육은 육의 육으로서 육을 충전시킬 때만이 돌아가요. 내가 그랬지요. 육의 육을 충전시킬 때만이 육이 돌아간다고. 그럼 육의 육을 곱하면 36년. 36년 곱하기 3 하면 108년이에요. 우리는 108번뇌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108번뇌, 108번뇌 하는데, 사실 인간이 태어나 최고의 삶의 절정기를 이룰 때가 언제냐면은 6에 6을 곱한 36살. 이때가 기성인의 핵심이라는 얘기죠. 자기의 인육도 최고의 활동의 전성기를 보이는 것이고, 인기도 최고의 활동기를 전성기를 보이는 때예요. 봄, 여름, 봄, 여름에 모든 열매를 생성을 시킬 때라. 그러니까 저승은 운용의 주체, 에너지 충전소로 자리하고, 이승은 활동의 주체, 행의 현장으로서 자리함에 따라 갖고 가장 이승에서 필요한 게 에너지인 것이죠. 그 에너지를 충전하기 위해 가정과 사회, 이승과 저승, 천과 지가 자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만악만내 용면 부동분이라는 얘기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대삼합 육생 789 운이라는 소리가 있는 것이에요. 이것은 제가 천부경 해석에 다 해나갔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왜 이렇게 또 장황하게 말을 많이를 하느냐. 그 육생이라는 것이에요. 육생은 선천의 삶이에요.
후천의 삶은 무엇을 살아가야 하는가? 육을 건사시키기 위한 동물처럼 육을 건사시키기 위한 육생의 삶을 살아왔어요. 언제까지? 1988년 전후까지. 이때가 언제예요? 업그레이드 시대. 업그레이드 시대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컴퓨터가 보편화될 때까지. 그러니까 모든 지식적인 차원은 지금 어디에 다 저장이 되고 축적이 된다고 그랬습니까? 컴퓨터에. 그리고 이 컴퓨터를 통해 생성되는 게 인공지능 AI예요. 이제는 인간의 두뇌보다 월등히 발전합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가 없는 게 마음 차원의 에너지는 천지 대자연의 것이라고 그랬어요. 빛과도 같다고 그랬어요. 마음 차원의 에너지는 인간의 이 모공, 육신에만 흡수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육신의 어디 이 모공 속에. 왜 인간의 모공 속이냐? 왜 동물은 털이 있는데 인간은 왜 털이 없느냐? 털이 있기 때문에 털이 있고 털로 뒤덮인 모든 육의 생명체는 마음 차원의 에너지 지혜가 생성되어져 있지 않았다. 감정은 있을 때 감성은 없다. 육성은 있을 때 인성은 없다. 기타 등등의 것들이 부합되어 있어요. 하지만 인간은 마음과 생각이 내 안에서 공존해요. 그래, 본능과 분별. 본능은 동물적 차원이요. 분별은 인간적 차원이라. 인간이 지키면서 살아가야 할 모든 차원은 본능 넘어 분별로 그 행위를 다해 나가야 하는데, 그게 어떤 이들은 가르쳐 인성이라 하고 얘기를 하죠. 그렇지만 그 인성도야는 갇혀진 틀에 의해 인간이 맞춰 들어가야 하는 게 아닙니다. 인간은 항상 그래요. 어떠한 틀을 적어놓고 그 틀에 맞춰 가라고 가리키고 있으니 맨 처음엔 될 것 같아갖고 막 신나하다가 나중엔 안 되니 몸부림이 쳐. 몸부림치다가 안 되니까 버려버려. 그러니까 없어져 버리는 것이에요. 그게 모순이라는 것이에요. 왜 스스로 틀에 갇힌 삶을 살아가려 내가 나를 얽매이는 삶을 살아가게 만들어 놓느냐. 그건 내 생각이라는 것이죠. 내 생각은 내 욕심을 일으켜. 마음은 너와 함께 하기 위한 모든 행위를 다하게끔 만들어 놓는다는 것입니다.
나와 나의 차원, 생각과 마음이 함께 있다는 건 우리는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서 큰 내 가슴에서 융화를 이뤄 삶의 꽃을 피우기 위한 것에 있어요. 조화와 균형을 이루지 못하면 삶의 꽃, 사랑하며 살아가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물론 동물도 사랑하며 살아가겠죠. 그렇지만 거기는 뭐가 있어요? 약육강식 힘의 논리가 자리하고 있어요. 거기는 같은 종과 종끼리 교배하고 새끼 나고 부모, 형제, 자매, 자식의 차원이 없어져요. 육의 번식이 육생계를 살아가는 동물이 살아가야 하는 최고의 삶이다. 육의 번식이. 그러면 왜 이 동물들은 육의 번식을 위한 삶을 살아가느냐? 자연을 이루어 놓기 위해. 그러면 자연을 왜 이루어 놓느냐? 인간이 살아가게끔. 그러면 인간의 구성 요소라고 그랬죠. 천기의 원소 인기는 비물질 차원, 지기의 세포 인육은 물질 차원. 그러니까 이 인기가 비물질 차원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우선적에는 대자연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그 모습, 어우러진 모습, 하나 되어 살아가게끔 이루어진, 그래서 자연적으로 이루어진 모습이 자연이에요. 내 욕심이 없는 대로 살아가는 이들을 가리켜 가장 자연스럽다고 하지 않습니까? 내 욕심이 내 안에 싹 자리하고 움트면 모든 행위가 자연스럽질 않아요. 다 걸려요. 상대방의 눈치를 봐요. 자연스럽지 않기 때문에 보는 게 눈치인 것입니다. 그리고 삶이 자연스럽지 않으면 인간 이 물질 현상계, 육생계에서 일어나는 게 뭐냐면 질리고 물리고 싫증이 나게 되어 있어요. 자연스럽지 않다면. 모든 인간이 그래요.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연스럽지 않은 것은 내 욕심 때문이고, 내 욕심은 내 고집에서 비롯되는 것이에요. 내 생각이 나를 이끌어가. 그러면 에너지 차원의 마음은 어디냐? 그 당시에는 에너지 차원의 마음은 잠시 잊어먹어요. 생각과 마음이 조화와 균형을 이룰 때 우리는 삶의 꽃을 펴요. 그게 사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동물은 조화와 균형을 이루질 못해요. 에너지 차원의 마음, 너를 위한 게 없기 때문에. 이 에너지는 천지 대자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인간에게만 주는 것이죠. 왜 주는 것인가? 네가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네가 왜 일을 해야 하는 것인가? 물론 동물도 일을 합니다. 근데 일의 차원은 인간과 다른 것이죠. 동물은 배고프면 먹고 피곤하면 자죠. 자주 한때는 젊은 시절에 그 겉멋만 들었을 때 어떤 어떤 철학자들이 하는 소리가 있어요. 배고프면 먹고 피곤하면 잠자는 게 얼마나 좋은 것인가. 그게 한편으로서는 로망이다. 욕심 없이 사는 게 로망이다. 그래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들이 얼마나 부럽게 생각했는데 과연 그러한 이들이 얼마나 있을까? 배고프면 먹고 피곤하면 잠자고. 내가 근데 문제는 내가 어떠한 일을 안 하는데 어떻게 배고프면 먹어? 내가 일하지 않고서는 먹을 수 있는 일용한 육생량이 생기지 않는 거야. 또 피곤하면 잠잔다. 내가 먹기 위해 농사를 지어놨는데 그냥 피곤하면 잠잔다고 해서 내가 농사 짓는 모든 농산물들이 제대로 자랄까? 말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근데 우리는 그게 되는 것쯤으로 착각을 했어요. 결국 그렇게 살려면 거렁뱅이 거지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거지적인 차원. 하지만 대자연은 분명하게 준 게 있어요. 일은 인간만이 합니다. 물론 동물들도 풀 뜯어먹는 것도 일이고 자기 살기 위해 동물을 잡아먹는 것도 일이에요. 근데 그거는 일의 개념과는 좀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이죠. 자기가 살기 위해 먹는 것. 먹지 않으면 죽어요. 인간도 육을 건사시키기 위해 먹어요. 그러니까 동물이 먹는 거하고 인간이 먹는 거하고 다르지 않다는 얘기죠. 인간도 먹기 위해 신토불이라 어디 가서는 스테이크 뭐 고기를 잡아갖고 구워서 야채 샐러드하고 먹고, 우리는 밥을 지어 국과 김치와 담가서 먹는다. 그조차도 일이라는 것인데, 그것은 인간이 육생량을 위해 살아가는 차원과는 다르다는 얘기예요. 천기원소 인기는 비물질 차원, 정신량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지기의 세포 인육은 이 육생량이 있을 때 건사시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육생물질 문명이 발전하는 만큼의 인기를 위한 정신문화도 함께 발전해야 된다. 육생량을 우리는 발전시켜 온 만큼의 정신량도 발전시켜 와야 하는데, 우리는 동물처럼 육생량만 발전시켜 왔어요. 물질 문명만 발전시켜 왔어요. 그로 인해 정신량이 받쳐주지 않은 관계로 업그레이드 시대의 막편에 인간에는 인간 세상, 이 육생계는 이러한 환란이 찾아오게 된 것이죠. 정확히 육생까지가 뭐예요? 그 업그레이드 시대까지라는 것이죠. 육생은 나를 위해 살아와야 하는 것이에요. 나를 위해 살아오지 않으면 나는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생각적 차원으로 오로지 먹어야 산다라는 육을 건사시킬 때만이 그 너머의 차원의 삶을 살아가는데, 동물은 육생이 전부이기 때문에 그 너머의 차원의 삶이 무엇인지 몰라요. 모르죠. 반려동물들이 있죠. 인간과 함께한 그들은 그게 전부인 것이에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어요. 육생. 하지만 인간은 육생, 그 너머의 차원의 삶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대삼암 육생에서 육생 7, 8, 9운이 있는 것이죠. 7은 7차원이요. 영적인 삶, 영생의 삶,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을 일으키는 삶. 8은 8차원이에요. 레비우스의 띠, 돌고 돈다라는 얘기예요. 어디서? 행의 현장, 사회에서 가정으로. 왜 돌고 도느냐? 너의 업을 사하기 위해 인간만이 일해요. 일할 때는 누구 만나요? 인간을 만납니다. 인간을 만날 때는 뭐예요? 아쉬운 자는 찾아가고 이로운 자는 맞이하는 것이죠. 그럼 이로운 자의 위치에 서서 너한테는 왜 그만한 위치에 서게 만들었고 그만한 육생량을 주었으며 그만한 명예와 권리를 너에게 주었겠느냐.
왜 상층의 삶을 살아가게끔 만들어 놓은 이유가 어디에 있겠느냐. 그렇게 너는 다른 이들보다 부귀와 명예와 권력과 명성을 많이 준 것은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을 일으키는 삶을 살아가라. 그러면 여기서는 또 우리는 생각해 볼 문제가 무조건 주기만 하면 되는 것인가? 내가 더 가졌고 너는 못 가졌어요. 살다 보면 이 인간은 어떠한 일을 일으키느냐. 내가 내 욕심으로 살아가는 만큼 우리는 표적을 받는다는 얘기. 육생의 기본의 자리 사주에 올랐으면 그 너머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인간만이 그 너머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 너머의 삶이 무엇인지 몰라. 거기서부터 우리는 머물러 멈춰서 나는 망했네, 나는 실패했네, 나는 어려워졌네. 그 살아가면서 그대가 자연적인 삶, 섭리이치 순리에 어긋나지 않으면 표적을 받지 않고 살아가는데, 섭리이치 순리에 벗어나기 때문에 표적을 받아 나는 어려워지고 나는 힘들어지고 나는 고통받는 것이에요. 대자연이 내리는 벌이 아니에요. 그런 섭리이치 순리. 그대가 그대의 길을 가는 데 있어 그 에너지를 한꺼번에 쏟을까? 그대가 그대의 길을 가는 데만 필요한 에너지는 이만큼 있고, 이만큼 있을 때 그대와 함께 해 나갈 수 있는 이들을 위한 그 에너지도 갖고 가는데, 그대가 그대의 길보다는 옆 사이드로 빠져. 그 내가 아닌 사이드 길로 빠진다면 그 삶은 너무 힘들어. 거기서 인간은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게 되는 것이야. 그래서 길이라는 것이지. 그래서 그 길을 가리켜 우리는 뭐라고 그래? 도라고 그러잖아. 도. 도를 모르잖아. 그래서 왜 우리 민족을 뭐라고 그래? 뿌리라고 해야지. 뿌리에는 뭐가 있어? 팔도가 있어. 팔도는 저마다의 삶들이 나타나. 팔도가 있기 때문에 신토불이가 나타나는 것이지. 이 신토불이는 입으로 먹는 육생량의 신토불이도 있고, 또 귀로 들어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정신량의 신토불이가 있어요. 각 팔도마다 육과 인의 신토불이가 저말이 달리 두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팔도가 하나 될 때 뿌리가 하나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뿌리가 4분 5열 되면 몸통도 4분 5열 되는 것이에요. 왜 그러면 4분 5열을 시키지 않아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이것을 좀 지켜내야 하는 것이죠.
인간이 왜 일을 할까? 왜 물질을 통해 너를 만나고 나는 너를 찾아가고 너는 왜 나를 찾아올까? 이게 소통입니다. 이게 화합을 위한 에너지라는 얘기죠. 육생을 살아갈 때는 심의 논리예요. 그때까지는 무엇을 어떻게 해도 인간의 삶의 기초를 닦는 것이라 그나마 괜찮은데, 이제는 업그레이드 시대를 통해 1대 36년 3대 108년의 막바지가 2024년 전후라, 요 전후를 지나갔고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일으키지 못하면 최상층에 있는 기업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그런 대통령이라든지 그런 운용의 주체들이라든지 그런 이들이 최고로 먼저 고통을 받는 이유가 거기에 붙어 있는 것이죠. 물론 그들이 고통을 받으면 중층을 통해 하층의 삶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망가진다는 얘기예요. 그 순환의 고리를 왜 없어버리려 하는 것인가? 3차원은 세 개의 차원으로 나누어 운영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세상은 세 개의 차원으로 나누어 운행되고 있기에 불리는 이름이라고 그랬어요. 뿌리, 몸통, 가지, 천, 지, 인, 상, 중, 하 차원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3차원 물질 세계에서 삼각관계의 미스테리만 풀리면 못 풀 게 없다고. 그리고 삼각관계의 대립관계가 서로의 심을 견주어 나가기 위한 아주 좋아요. 내가 왼쪽으로 치우치면 오른쪽이 발끈하고요. 오른쪽으로 치우치면 왼쪽이 발끈해요. 그래서 나는 그 중심에 있는 이 중심은 중심잡이 질량이 있다라는 얘기죠. 어느 쪽으로도 어떻게 치우쳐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 3차원에서 이 삼각관계의 구도가 무지무지 좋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삼라만상 이승은 3차원이라고 그러고 삼천대천세계 저승은 4차원이라 얘기를 하는, 그리고 결국 4차원은 에너지 충전소라. 그래, 그 묘향상 석벽본의 천부경의 구성 요소는 육생을 전후로 해서 선천과 후천으로 나누어져, 선천은 육생, 후천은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법도를 그리고 9고 81자에 정해놨어요.